안녕, 친구들. 지구 곳곳의 비밀을 파헤치는 코코아 탐정이야. 지난 시간에 만난 일리피카 이야기는 재미있었니? 해발 4000m 고산지대에서 만난 일리피카는 기후변화로 인해 살 곳을 잃어가는 기후난민이었지. 멸종위기에 처한 많은 동물들의 터전이 안전해지면 참 좋겠다. 자, 오늘은 공기가 희박한 산에서 내려와서 멕시코의 따뜻한 바다 캘리포니아만으로 왔어. 여긴 전 세계에서 오직 이곳에만 서식하는 아주 특별한 고래가 살고 있지. 별명이 바다의 판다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돋보기를 들고 탐험을 시작해보자. 얘들아, 저기 좀 봐. 아주 작고 날렵한 실루엣이 보여. 안녕, 네가 바로 바다의 판다, 바키타니?
안녕, 반가워, 코코아. 내 이름은 바키타야. 스페인어로 작은 암소라는 뜻이지. 친구들이 나를 판다라고 부르는 건 내 눈과 입 주변에 있는 독특한 검은색 무늬 때문이야.
정말 매력적이다. 마치 판다처럼 눈가에 까만 안경을 쓴 것 같아. 그런데 키타야, 넌 고래 중에서도 몸집이 아주 작은 편에 속한다며?
맞아. 나는 몸 길이가 약 1.5m 정도로 돌고래 중에서도 가장 작은 체구야. 하지만 작은 몸집 덕분에 얕은 바다에서도 민첩하게 움직이며 물고기를 사냥할 수 있지. 이건 우리 바키타가 아마존의 보토처럼 특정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한 결과야.
키타야, 그런데 넌 왜 다른 고래들처럼 배 근처로 와서 장난치며 놀지 않니? 너희를 관찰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다고 들었어.
우리는 소리에 아주 예민한 감각을 가지고 있어. 선박의 엔진 소리나 인간의 활동이 느껴지면 즉시 깊은 곳으로 몸을 숨기지. 수면 위로 올라오는 시간도 아주 짧아서 인간들의 눈에는 거의 띄지 않아.
아하, 일종의 은둔형 생존 전략이구나. 하지만 그렇게 조심성이 많은데도 왜 너희들이 위험에 처하게 된 걸까? 아! 내 돋보기가 이번에는 아주 강력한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어. 키타야, 너희 가족들이 직면한 진짜 문제가 뭐니?
사실 우리를 직접 사냥하는 사람은 없어. 하지만 사람들이 토토아바라는 다른 물고기를 잡기 위해 불법으로 쳐놓은 그물이 문제야. 그 그물에 우리가 우연히 걸려들면 숨을 쉬러 물 위로 올라가지 못해 결국 목숨을 잃게 돼. 이걸 전문 용어로 부수어 회귀라고 해.
부수어획. 목표로 한 물고기 외에 다른 동물이 억울하게 잡히는 걸 말하는구나. 이제 야생에는 단 10마리 내외의 바키타만 남아있다고 들었어. 이건 생태계 전체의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야. 인간의 무분별한 활동이 무고한 생명을 앗아가는 비극은 이제 멈춰야 해. 우리가 환경보호에 관심을 두는 만큼 바키타의 미소도 지켜질 수 있을 거야. 오늘 만난 바다의 판다, 바키타의 이야기 어땠어? 다음엔 또 어떤 신비로운 친구가 기다리고 있을까? 이번 힌트는 아주 특별해. 뉴질랜드에 살고 있는 이 친구는 세계에서 가장 무거운 앵무새야. 날지 못하는 대신 밤에만 활동하고 이끼를 닮은 초록색 깃털을 가졌지. 별명은 부엉이 앵무새라고 해. 과연 누굴까? 자, 우리 친구들! 내일도 바키타처럼 소중하고 특별한 하루 보내길 바래. 다음 탐험에서 더 놀라운 이야기로 다시 만나자. 다 같이 힘차게 안녕! 멍!